알겠습니다. 계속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아니야? 저게 뭐 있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연습 전투.
공스티온으로 끝내줘야겠다.
아니, 근데 도대체 여자 멤버를 왜 뽑는 거야? 오빠?
뭐라고?
여자 멤버를 도대체 왜 뽑는 거야?
컨텐츠 하면 여자가 필요하긴 하잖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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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가까이 오시겠다.
오빠 사리사욕 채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씨, 뭐 말도 안 되는.
말 돼.
사리사욕이라니, 와.
아니, 오빠. 아니, 오빠가 있어서 어차피 먹방 뭐 콘텐츠를 한다 해. 그러면은 여자이니까 좀 봐주세요. 이러면서 뭐 하겠지 뭐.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권이 따른다.
뭐 엽기하자 그러면 또 여자이니까 또 봐주세요 하면서 또 그러겠지. 그럼 더 문제인데? 엽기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뽑.
보이지 않는 것을
잠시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가자. 자, 갑시다. 어, 왔어?
공격을
자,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독으로 마지막 마무리 갑니다. 마무리. 어, 군인 또 만났어? 와, 이 새끼 정의구현 간다.
네.
지금 배치 몇 승 몇 패십니까?
지금, 지금 테스트, 테스트 서버, 테스트 서버. 사승 일 패.
코너 맥그리거!
누구 왔어?
야, 이거 라인 해야 하냐면,
아, 홍, 홍구님.
헤라카이 반개 안개 머띠 감사드리고요.
아, 나 바꿀래. 메르시 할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유에프씨 중계가 안 돼, 아프리카는.
예? 그거 뭐 저작권 때문에 중계 안 된다던데요? 와, 진짜.
야, 로도그, 로도그. 아, 씨발. 이 층 갔다, 이 층.
보살펴드리죠.
뒤져. 군인 참교육 들어갑니다. 아니. 와, 씨.
엄호해주세요.
꺼져.
의사를 찾으셨나요?
야, 이 층, 이 층, 이 층! 걔 참교육이지. 로도그 존재만으로 지금 다 뺐죠? 어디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공격력
아, 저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 새끼. 일로 와, 이 새끼. 일로 와, 이 새끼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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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공격
아, 뒤에, 오빠 뒤!
우리 잠깐, 야, 봤어요, 봤어요.
맥그리거.
말씀
안녕. 난 힐 주는 캐릭을 하는 거 잘하는 것 같아. 맞지?
대가리, 이 새끼야, 루시우. 대가리.
아, 나 죽었어. 뒤에, 뒤에 있잖아. 뒤에 리퍼.
어디, 어디, 어디. 자, 뒤에 리퍼. 저거 잡아. 대가리 때려버려, 그냥. 대가리를 때려. 대...
그러게.
야, 근데 로드호그 칼고리 명중률 좀 보세요. 육십이 퍼센트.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진짜 리퍼 나 계속 죽여.
니가 못하니까 죽는 거지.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원래 왜
아, 리퍼 좀 잡아라, 와. 존나 깔짝깔짝 나대네. 뒤졌다. 대가리 쓰레기 새끼야, 꺼져.
제가 왔어요.
독전일이다, 나. 오빠 독전일 어때? 나.
독전이 어딘데?
아, 오빠 킬러.
아씨. 야, 우리 라인 없어. 이거 왜 들이대야지. 왜 아무도 안 들이대. 아씨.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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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씨. 와.
응, 밤새.
아, 이거 우리 팀 진짜 못한다, 얘들아. 이거 솔직히 말이 돼요. 로드호그로 지금 딜량 일 등이야.
치유의 물결, 가동. 적을 쫓아주세요.
아,
일로와. 일로와, 루시. 아, 라인. 라인 잡아야 돼. 좀 들어가서 누가 잡아봐.
나 잡았어.
잡았다.
나이스.
도와주세요.
아, 뒤에 하늘에 파라 있어.
공격으로 죽고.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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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대가리 루시 끌었다. 밀어, 밀어, 한번. 잡아줘, 들이대서. 나대노. 어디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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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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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리퍼디, 리퍼디.
쪼이들.
아씨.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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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뒤.
대가리. 나이스. 대가리. 루시오 잡, 루시오.
아, 하늘에 파라, 그.
아.
다시 시작할까요?
야, 근데 진짜 족도우가 지금 캐리하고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라인 잡아. 어디야, 어디야. 야, 바스요, 바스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대가리! 꺼져, 이 새끼야. 다 꺼져버리고.
아, 낙엽 안녕.
아. 본인 새끼 참교육 들어가네. 아, 존나 아깝다.
아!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우리 팀. 아, 이거 리퍼가 문제야, 우리 팀. 우리 리퍼 없어. 시간 없, 시간 없어. 빨리 밀어야 돼.
아, 천천히 하세요.
빨리 밀어, 빨리 밀어야 돼, 이거. 야, 저야!
와, 못 밀었다, 씨발, 아.
종료.
아, 나 리퍼 할게, 이거.
점수 이 대 영, 영. 공수 변경.
오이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군이 참교육 해줘야 돼. 여러분들 이거 끝나고 바로 스타리그 중계 들어갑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더가님 열 개 팬으로까지 감사드리고요.
아니야, 나는 힐러하는 게 나아. 오빠 루시오 할까, 메르시 할까?
아, 너 그냥 솔저에서 그냥 들이, 뒤에서 그냥 프리 딜만 넣어.
솔저? 아, 멍멍님 감사합니다. 멍멍님께서 일일구 불 선물을 또 담배 피라고 고마워요.
아, 세배를 없어요, 지금. 이거, 아.
담배 냄새가 나서 차에 갔습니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최대한 늦게 끝내주십시오.
철거빠 소리야.
이 모든 게
야, 너 지금 몇 승 몇 패냐?
나? 오승 일 패. 오빠보다 더 자, 좋은데 나?
아니, 이거 테스트업이라 의미 없습니다. 진정한 이제 배치고사는 구월 십오일 열릴 때지 시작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내가 볼 때 다 제대로 안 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육 일 날에 오빠. 십오 일 아니라.
구월
테스트는 뭡니까?
구월 육 일.
테스업. 지금 거의 다 테스업 하고 있잖아. 구월 육일 날 열린다고?
오케이, 꿀잼 매치.
이제부턴 기운치 모드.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무조건 내가 볼 때 맥크리가 이기죠.
리퍼.
리퍼 뒤로 돌아온다. 아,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저는 맥그리거의 모든 경기를 다 봤습니다.
응, 지랄하지 마시고요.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이거.
와, 이게
소리 내, 소리 들린다.
아, 이 층에
아, 드디어.
잡아줘, 잡아줄게.
로고프랑 있어.
로드호커. 파라, 파라, 위. 뒤졌어. 리퍼 컷. 와, 망치 썼어, 미친 새끼.
꼼짝마!
힐 줘봐.
움직이지 마세요. 거기다
좋아. 죽음을 맞이해라.
어디야? 아, 내, 내 위에 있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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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나 힐 줘봐, 힐 줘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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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궁.
누나.
올라간다.
석양이
석양. 넌 뒤졌어, 이제. 야, 야, 전화 있어! 아, 너 뭐하냐, 와!
아, 이 층에 있네? 여자면 너무.
와, 뒤층에 있다 그러는데, 와.
아, 오빠가 죽이시던지. 간다. 아, 오빠 신나게, 긍정적으로.
국모 형님, 그테스 배치 몇 점이세요? 다 뒤져, 이 새끼. 오릴라, 김몽준, 김몽준, 허. 이거지.
가자. 뭐야, 위에. 아, 야, 큰일 났다. 아, 아, 위에
센스, 센스. 센스. 아, 개핀데.
아! 아, 풍경 뭐야, 이거. 아!
솔저카. 리바카.
아, 씨!
야, 하몰 뭐 안 보냐, 하몰.
아,
솔저카. 뒤에서 막아, 뒤에서 막아야 돼, 이거. 애들 개념이 없냐. 와, 출입구에서 막고 있냐. 뒤에서 막어.
이 층 걸어, 여기로 올라가면 됩니까?
어!
아,
왜?
예? 아.
아, 내가 미쳤어. 씨. 아, 씨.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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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짜증나네.
지금 폭염주의보라고요? 힐 줘봐, 힐 줘봐. 막아야 돼, 무조건. 마이커.
우리 힐러가 없어.
힐러 있어, 힐러 있어.
뭐야? 어.
힐 줘봐, 힐 줘봐.
석양이
석양. 아, 씨바, 와, 군인 새끼.
우리 힐러가 없었어, 지금까지?
힐러 나한테만 줘.
석양이 친.
아니, 야.
아, 못 막겠는데, 이거. 와.
아, 큰일 났.
와, 우리 라인 보고만 있어. 와, 개도라이 새끼.
와, 이거 이겨야 되는데?
파란치, 파란치.
와, 아.
아, 솔저고, 솔저고. 와, 우리 팀 진짜 개노다.
아, 와, 와, 와.
남은 시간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나 오빠 힐러 죽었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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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쏘주고, 쏘주고.
치료 중이에요.
야! 와, 씨발, 이거 바스, 와.
아이고.
자, 이것만 끝나 바로 스타리그 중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끝났어? 여덟 몇이야? 어, 이겼다. 나이스. 야, 소녀 갈게. 수고해.
아, 오빠도 재밌게 방송.
아, 어, 나 이마 보고 가야겠다.
오, 기현우.
아, 바로 이 맛이죠. 와, 지렸습니다. 와, 에임 정확하고요. 와, 거의 에임 핵이죠? 기어는 무조건 나오죠? 그렇죠. 자초해주고요. 자, 야, 야, 여러분들 어디 홍구방송으로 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추천. 추천 한 번씩만.